리싸이클링타운 폭발 사고와 관련해 전주시가 발생 음식물쓰레기의 처리를 다른 지역 시설에 외주를 맡기며 우려했던 대란은 피한 모습입니다. 시는 피해자 회복과 사고 수습에 행정력을 집중하면서 사고 시설에 대한 자체 안전점검을 계획 중입니다. 엄상연 기자입니다.
리싸이클링타운 폭발 사고와 관련해 현재까지 사고 원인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사고 다음 날인 지난 삼 일 국립과학수사연구소와 경찰, 소방, 가스안전공사, 고용노동부의 합동감식이 이뤄졌고, 지난 칠 일에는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추가 조사를 벌였습니다. 전주시는 사고 수습과 재발 방지 대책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업체에서도 하지만 저희가 지금 안전부서에 안전관리 자문단이 각 분야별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중으로 그 자체 안전점검 끝내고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기로 했습니다. 시에서 전문가들 전부 모아가지고.
이번 사고로 발생한 부상자는 다섯 명, 대전과 충북 오송, 광주로 흩어져 치료 중인 가운데 시는 각 병원에 전담 공무원을 배치해 환자 상태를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거 중인 음식물 쓰레기는 지난 사 일부터 대전과 청주, 괴산의 민간업체로 외주 처리 중입니다. 이들 세 업체의 하루 처리량은 사백오십 톤가량으로 기존 전주시 하루 처리량이 이백오십 톤임을 감안하면 문제 없다는 입장입니다. 현장에서의 수거 지연 문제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임시로 설치해가지고 위로 올라가면 빠꾸를 해야 하기 때문에 후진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후진하는 과정에서 조금 지연되는데 첫날은 좀 그랬는데 지금은 숙달이 돼가지고 정상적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시는 리싸이클링타운 운영사에 자체 안전점검 실시를 지시하는 한편 부상자 지원과 신속한 시설 복구에 만전을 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엄상현입니다.